땅콩이요, 땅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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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초. 저런 거예 전부 다 저런 거예요. 구름는 제가 그란 내주면 오른쪽으로 가요. 오른쪽으로. 그삼발에서 오른쪽. 삼거리에서 네, 오른쪽. 거에서 오른쪽. 요 기 지나 가서, 한벌 에서 기 지나가서 한 에서 여나가서한벌 에서 에서 네. 쪽 지나가서, 옆, 이렇게 역, 이렇게 지나가서 어. 한 지나가서 에서 쪽지올기에기 에서 쪽 기가 한 에서 올때기 에서 쪽기서지나한 나보다 더, 너무 더. 멀들어들어기 피해배, 피해배, 피 맞아 맞아 이렇게 지금 어, 아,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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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밟아, 밟아, 밟 지금 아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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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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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거 버그 때문에 문이 다 뚫려서 보이거든요. 이 닫혀있는지 열려있는지 구분이 안돼이 어... 신기한 부분이요이국대형 왔다, 왔다, 왔요 왔다, 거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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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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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또 봤나 봐요. 어, 본거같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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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문 열고 볼까요? 어, 봐요. 일로 와, 일로 와, 들어와, 들어와. 봤다. 눈 붙이지 말고 최대한. 너 죽여달라고. 오케이, 잡아, 잡아. 빼빼빼빼. 익혀댔으니까 점점 더할수 있어. 나이스. 어, 어. 바로 앞에 엔2프3요 2화 요오 많이 대요나 이거 못요 이거 제, 도와줘야 돼요엔요 2화 요요요 다 봤어 it 봤어, 봤어 다 봤어 이거 <laughs> 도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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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발 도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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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 안 보여, 안 보여, 안 봤어, 안 봤어. baby we all been taught to teach that day but that's not on my mind yeah yeah, yeah, yeah. <laughs> cause you kiss me like i'm dreaming like a one in a million and oh, oh. i think it's time you figured it it i'm on it i'm on it we prepare got that something, and it won't cost you nothing i already feel expensive enough that's what matters uh -huh. yeah. <laughs> <gonna be. laughs> i think or do you think 봐야 돼 말아야 돼. 나이봐. 아 아이고. 됐어요, 그냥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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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나 이거 왜못 듣지? 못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여기, 여기, 여기 왔다. 다시 뺄게요 혼자 왔니 혼자야. 니 혼자 왔니어야두 마리. 곧넘어게요 그냥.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We'll go through okay. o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hrough my shadow, through the sun rays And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